강이 범보 의자 타고 달려 달려. 우리 언니 범보 의자 타고 달려 달려. 아! 우리 강이 범보 의자 타고 달려 달려. 우리 언니 범보 의자 타고 달려 달려. 자, 마주봐. 앞으로 운전할 때는 이렇게 마주보는 상황이 있어서는 안 돼. 안녕.
강이 그만, 카메라 그만 봐.
<laughs> 카메라만 봐, 강이는.
안 되겠어.
오니 봐. 오니 봐, 오니 봐.
계속 카메라만 봐.
<laughs> 카메라만 봐요. 배우는 못 되겠구만. 카메라만 쳐다봐서.
그러면은 저기 아나운서 해야 돼. 카메라만 볼 거면.
우리 오니 범버 의자 타고 달려, 달려. 이거 이거 되게 잘 갖고 논다. 이거 계속 계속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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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어 얘가.
아, 나중에 오락 잘하려고.
돌려. 돌려.
어. 강이는?
돌려 돌려.
강이는 장난감이 없어요.
강이는 이거 봐봐. 강이야 이거 봐봐. 강이야, 강이야 이거 이거 눌러 여기.
누르니까 소리 나네.
<laughs> 어디서 개수작이야? 이런 이런 표정이야.
<laughs>
<laughs>
달려 달려.
우리 강이 범버 의자 타고 달려 달려. 나올까? 강이 먼저 나올까? 강이 차가 너무 심심한데.
응.
아, 오, <laughs> 이거 빼줘, 빼줘, 빼줘.
강이는 큰 버스 있어. 응. 온이 못하겠다 이거. 온이 잘한다. 안녕.